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대한민국 인의의 전당인 이곳 국회에서 한반도 평화통일 국민문화제 조직위원회가 주최하는 이 뜻깊은 통일공헌 대상 시상식에 참석해 주신 여러분 한 분 한 분에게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이 지구촌 이백여 개의 나라 중에 같은 민족끼리 통일되지 못하고 있는 마지막 분단국가인 우리의 조국 대한민국, 이 한반도의 분단 칠십 주년을 맞고도 아직 평화의 통일의 봄기운이 영원합니다. 이때 국내외에서 지도자로 헌신하고 수고하신 여러분께서 이처럼 참석하셔서 같이 함께해 주신 것 매우 뜻깊고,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의 간절한 기도를 반드시 들어 응답하시고 한반도 평화통일을 이루어 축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존경하는 우리 고명진 목사님께서 매우 귀한 말씀으로 우리 모두를 일깨워 주신 것 참으로 감사합니다. 기다리는 통일이 아니라 만들어가는, 만들어가는 통일을 준비한다는 슬로건으로 이천이십삼 년 정전 칠십 주년 참전국과 함께하는 십일 회 한반도 평화통일 공헌 대상식은 참으로 뜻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아, 더구나 이 수상자로 선정되신 국내 지도자 여러분들의 헌신적인 그동안의 노고에 대해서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본 대회 조직위원회에서는 이 평화통일 시상식에 바로 그 메달을, 평화 메달을 지금까지 계속해서 수여하고 있는데, 에, 분단국 현장인 돌아가신 그 우리 순직자들, 그 묘역에서 나온 탄피, 그리고 지금 디엠제트에 있는 그 현장에서 수거한 여러 자료들을 한테 모아서 이 평화통일을 기원하는 훈장을 수여하게 됩니다. 제가 훈장이라고 표현한 것은 제 얘기가 아니고, 워싱턴에서 시상식을 할 때 그 미국의 그 당시에 대통령 오바마 대통령께서 지금 수여하는 이 평화 메달을 높이 들고 이것은 이 지구촌의 평화를 기원하는 귀한 뜻이 담긴 메달이 일반적인 메달이 아니라 훈장입니다. 훈장보다 더 값진 것입니다. 이렇게 선포를 합니다. 그렇게 하고 보름 만에 미 상하 양원에서 이 메달을 평화 메달로 이렇게 공식적으로 공인을 하게 됩니다. 그 뒤로부터 이 기구가 수여하고 있는 이 훈장을 한반도 육이오에 참전했던 용사들, 그 후손들, 가족들 모든 분들에게 계속 수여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뜻깊은 평화 메달을 수여받으신 여러분 가정에 이것은 참 감사한 일입니다. 가문의 영광으로 생각하시고 잘 보관하시고 이 평화 통일의 기운을 널리 널리 확산시키는데 여러분이 함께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우리 이 뜻깊은 한반도 평화 통일 위한 사역에 우리 이사장이신 송기학 장로님께서 지금까지 헌신해 오고 계십니다. 오늘 또 총재를 맡으신 황우여 총재께서 열이 좀 있어서 이렇게 여기 참석을 지금 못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 뜻깊은 시간에 우리 모두 다 함께 이 지구촌 마지막 분단국가인 한반도의 평화통일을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같이 함께하고 우리의 이런 기도가 반드시 이루어져서 우리의 소원이 우리 앞에 현실로 축복에 나타나는 귀한 출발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은 환영사로는 사단법인 우리민족교류협회 이사장이신 송기학님께서 하시겠습니다.